세 문자 A, B, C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각각 5개 이하씩 모두 7개를 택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7자리의 문자열을 만들려고 합니다. 가조건은 한 문자가 연달아 3개 이어지고 그 문자는 A뿐이다 라는 것이고요. 나조건은 어느 한 문자도 연달아 4개 이상 이어지지는 않는다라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여기 BAAACCA나 CCBBAAA는 조건을 만족시키는 문자열이지만 AABBCCA는요, A가 연달아 3개가 이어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고요. 그 다음 AAABCCC는 이 CCC가 연달아 3개가 등장했기 때문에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습니다. 또한 CCBAAAA는 이 A가 연달아 4개가 이어지기 때문에 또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죠. 자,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는 모든 문자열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A를 기준으로 경우를 나눠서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5개 이하씩만 뽑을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제일 먼저 A가 5개 등장하는 경우부터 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A가 5개 등장하는 경우 요걸 볼 건데 이 중에 3개는 연달아 등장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때 나머지 두 가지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냐 하면 A와 A가 또 덩어리로 묶여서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와 A가 따로 떨어져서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 하면요. 이게 총 5개 등장했으니까 나머지 B, C 중에서 2개를 선택해서 먼저 일렬로 나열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동그라미 친 자리에 B와 C를 나열하는 방법은 2의 제곱까지 중복 순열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이 AAA와 AA가 붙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여기, 여기 세 자리 중에 두 자리를 선택해서 AAA와 AA를 배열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갖다 끼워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런데 순서가 존재하죠. 그래서 우리는 세 자리 중에 순서 있게 두 자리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얘는 4 곱하기 6이 되어서 총 24가지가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이 같은 경우에는 똑같습니다. B하고 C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부터 먼저 나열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세 자리에다가 AAA와 A 그리고 A 요 세 가지를 그냥 이렇게 끼워 넣어주면 되죠. 그래서 끼워 넣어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얘가 어디에 들어가느냐 그거를 기준으로 하나, 둘, 세 가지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12가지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24가지, 12가지 이렇게 가능하기 때문에 총 36가지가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우리가 색깔을 칠해 놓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A가 4개 등장하는 경우.
요걸 보는 겁니다. 근데 A가 4개 등장하려면 또 AAA가 한 묶음으로 등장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A가 등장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A가 4개만 등장했으니까 아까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일단 세 자리를 B, C, D로 채우는 겁니다. 그럼 여기를 B, C, D로 나열하는 방법은 2의 세제곱까지가 되겠죠. 중복 순열입니다. 자, 그렇다면 얘네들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여기 양쪽 끝이거나 혹은 중간중간에 들어갈 수가 있죠. 그래서 요 네 자리 중에 두 자리를 선택해서 얘네들을 끼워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그냥 네 자리 중에 두 자리를 순서 있게 선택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경우의 수가 뭐가 되냐 하면 8 곱하기 4, 3, 12 이렇게 돼가지고 총 96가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때 조심해야 될 것이 뭐냐 하면 여기를 우리가 중복 순열로 B, C, D를 나열한다고 그랬죠. 근데 얘가 B, B, B로 나열이 됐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AAA 묶음을 여기다 넣고 A를 여기다 넣게 되면 그러면 B가 세 번 등장해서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제외시켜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 중간이 BBB인 경우 여기가 A고 여기가 AAA인 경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두 가지를 빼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BBB가 아니라 뭐인 경우도 있어요. CCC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 또 두 가지가 생겨서 총 네 가지를 96에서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96 빼기 4가지 해가지고 총 92가지가 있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다가도 우리가 한번 색깔을 칠해보도록 할까요? 여기다 이렇게 색깔을 칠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이죠. 이제 세 번째 A가 3개 등장하는 경우입니다. 자, A가 3개 등장하는 경우는 그냥 A, A, A 얘가 한 묶음으로 이렇게 등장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네 자리를 이제 B와 C로 채워야 되는데 요거는 조금 생각해 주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요 네 자리가 모두 다 B인 경우와 모두 다 C인 경우를 생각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네 자리가 만약에 모두 다 B거나 C가 되는 경우는 두 가지입니다. 다 B거나 혹은 다 C거나. 자, 이럴 때에는 B나 C가 연달아 세 개 등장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요 AAA가 반드시 요 자리에 끼어야 됩니다. 그래야 예를 들면 BB 다음에 AAA 다음에 다시 BB가 나와서 조건을 만족시키는 문자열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두 가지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예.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에 등장하는 게 B 한 개에 C 세 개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죠? 그러면 나열해야 될 건 뭐냐 하면 A, A, A 한 묶음에다가 B 하나에 C, C, C 해가지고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나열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요게 BCCC일 수도 있고 혹은 CBBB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세 개로 등장하는 경우는 요 두 가지니까 그게 두 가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 나열하는 건 총 다섯 개를 나열하는데 그 중에 똑같은 게 세 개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수로부터 우리가 요렇게 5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때 이 CCC 혹은 BBB가 요렇게 한 묶음으로 돌아다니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 하면 요렇게 얘가 한 묶음으로 돌아다니는 경우의 수를 빼줘야 되는데 그게 몇 가지냐? 바로 요거 한 묶음, 그 다음 B, 그 다음에 요거 한 묶음 세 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와 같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3 factorial 가지를 빼주면 돼요. 자, 그럼 이게 총 몇 가지가 되냐 하면 요거는 5 곱하기 4에서 20가지죠. 그 다음에 6가지를 빼주는 거니까 14가지의 곱하기 2니까 요거 총 28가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예. 그러면 B 한 개, C 세 개가 나오거나 혹은 C 하나에 B 세 개가 나오는 경우를 우리가 다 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가능한 게 뭐냐 하면 B 두 개에 C 두 개예요. 그래서 B, B, C, C가 되는 경우입니다. 근데 이 경우는 어떻게 나열을 하더라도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총 5개를 나열하는데 그 중에 똑같은 게 2개, 2개 있다 라고 계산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5 factorial 나누기 2 factorial 곱하기 2 factorial 이렇게 됩니다. 그럼 120 나누기 4니까 결국은 30가지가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A가 3개 등장하는 경우는요, 요거 2가지에다가 그 다음에 요거 28가지 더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30가지 요렇게 더해서 총 몇 가지입니까? 60가지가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죠. 결국 우리가 구하는 건 뭐냐면요, 36에 92에 60을 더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자, 36 더하기 92 더하기 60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게 96입니다. 그러면 96에 92를 더하는 거니까 188가지가 가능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자, 이 문제의 정답은 188입니다.